팔영산 스타트. 일봉을 스타트로 한다.
산길 따라 발자국 하나 하늘 닿는 꿈을 찾아 내 숨이 차올라도 멈추지 않아.
나무가 멋지네. 이런 데 다 있으니까 진짜
내 마음은 바람 타고 단풍 속에 물든 빛 노을처럼 타오르네.
안 겨울 오네. 아니, 안 보여. 다 날라가.
내가 가는 이 길 위에 세상 모든 노래 실어 산길을 올라 올라.
얼른 흔들어봐. <laughs> 폼이 흔든 것 같아. 아니, 엄마가 잘 타고 아저씨가 <laughs> 대단하다 근데.
돌틈 사이 피어난 꽃 작은 생명 속에 빛나 엄마의 웃음소리 멀리서 들려 천천히도 아름답게.
가다가 멋있다, 이렇게. 아기자기야. 갑자기 하면 그렇지. 우리야 맨날 움직이지. 유영보. 야호!
단풍 속에 물든 빛 노을처럼 타오르네.
제1봉!
내가 가는 이 길 위에 세상 모든 노래 실어 산길을 올라 올라.
제1봉 정복!
손잡고 올라간다. 함께 느끼는 산의 숨결 나무와 바람이 속삭인다. 여기서 우리는 하나.
Hello! Hi! 아, 유럽에서 보신 분들은 또 여기 우리 동네에서 봐보니.
단풍 속에 물든 빛 노을처럼 타오르네.
Where is from?
내가 가는 이 길 위에 세상 모든 노래 실어 산길을 올라 올라.
아, 프랑스, 아, 한국말 해요? 아, 이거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? 이게 뭔데? 서울에서 내려오신 거예요? 아니, 프랑스에서 여기까지 왔어? 와, 나 엊그저께 스위스 유럽 다녀오니 <laughs> 한국이 좋은가? <laughs> 아니, 유럽 사람들이 저 좋은 거 잘 알아. 한국 사람은 잘 몰라. 이런 거.
산길 따라 발자국 하나 하늘 닿는 꿈을 찾아 내 숨이 차올라도 멈추지 않아.
딱, 아, 팔영산장 여기구나.
내 마음은 바람 타고 단풍 속에 물든 빛 노을처럼 타오르네. 내가 가는 이 길 위에 세상 모든 노래 실어 산길을 올라.
예, 반장님과 송반장님. 여기 팔영산장 맞아요? 그 앞에 있어. 나 팔영산 갔다가 여기 본게 <laughs> 사장님 댁이고.
올라.
<laughs> 예.